네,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자리로 오셔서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준공식은 잠시 뒤 이제 2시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 개회선언 그리고 국민은행 내빈 소개, 경과보고 배워주시고 잘 함께 축하해 주시고 박수도 많이 보내주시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기서 준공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요, 남광주시장 시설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것까지 끝까지 함께 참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네, 준공식은 잠시 뒤 시장 고객지원센터 준공식 사회를 맡은 저는 사회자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사모님께서 대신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정균 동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광주광역시의회 이홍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박두진 광주광역시 민생경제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조승민 동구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동구의회 홍기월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울산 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숙 동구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상인연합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승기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남광주 해뜨는 시장 조옥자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대인시장 문병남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전자의 거리 김점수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충장로 여근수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대 장미의 거리 김용훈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금남지하도 박미란 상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윤수정 소상공인 북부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정영진 바르게살기운동 동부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동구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온 힘을 다하고 계시는 임택 동구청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자리 경제과장 조기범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구청장 임택입니다. 네, 잘 지어진 것 같습니까? 예, 제가 봐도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조기범 과장께서 경과보고를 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서 내용은 많이 들으셨을 것 같고요. 사실 이 공간을 결정하는 과정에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 우리 손승기 회장님을 비롯해서 상인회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먼저 우리 철도 관사 옆에 이렇게 고객지원센터가 생김으로 인해서 그동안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박주선 국회의원님, 이현숙 사모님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임택 동구청장님, 항상 우리 의정활동에 연연하신 박종대 의장님, 그리고 관계 내빈, 그리고 우리 학동에 계신 주민자치위원님과 학동 우리 동민 여러분, 그리고 특히 우리 남광주시장 상인 여러분, 아무튼 우리 남광주시장 고객지원센터는 이제 남광주 시장을 발전시키는 용프림의 일단 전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남광주시장 무궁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남광주시장 무궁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오늘 누구보다 가장 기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가 그러면 고객 매장 사업단.
여기가 이제 예, 사업단 내년 사업 추진까지 1년 동안만 임시로
예.
사무 공간이에요. 일찍 하면 3일하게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3층은 상인의 회의실과 다목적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장님 또 23일 날 또 뵙겠네.
예.
이렇게 우리 낙타라든가 노래교실 같은 있잖아요.
일반 주민들 이런 프로그램 한다면 빌려도 주면
아니, 그렇죠. 이것은 어떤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 국민들도 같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대여도 해주면
많이 활용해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고.
이쁘게 생겼네.
저걸로 해, 저걸로.
끝자락에 다 도달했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또한 이곳 남광주 시장에서 오늘 공교롭게도 준공식을 갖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한 4년 정도 이게 하나 이루기 위해서 고생을 했을 겁니다. 정말 우리 손승기 회장이 아니었다면은 이거 하기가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물론 동구청의 도움이 제일 1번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시청도 있고 관계기관, 주민청도 있고 우리 또 상인회도 약간은 일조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말 상고 끝에 이런 좋은 결과가 오는 것을 위해서는 정말 여러분들 덕이고 또 상인 회원님들 덕이고 또 합동 주민을 위한 이 공간까지 이렇게 공유를 같이 하는 것은 큰 발상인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동구청장이 대단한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동구청과 남광주시장이 또 해뜨는 시장이 함께 똘똘 뭉쳐서 광주의 제일 가는 시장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남광주시장 발전을 그러면 이야기해 드릴게요. 남광주시장 발전을!
오랜만에 물러건배를 해.
대장님 죄송합니다. 의회에서도 엄청 고생을 하셨는데. 아이고, 근데 부장 죄송합니다.
한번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